EBD와 레이저 리프팅은 절개 없이 피부 속 깊은 층에 열자극을 전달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고 처진 피부를 당겨주는 시술입니다. 가벼운 탄력 저하나 초기 노화가 고민인 경우 일상에 지장 없이 간편하게 시도할 수 있는 리프팅 방법입니다. 고주파, 고강도 초음파 또는 특수 레이저 장비를 이용해 피부 속 진피층부터 피하 지방층, 근막층까지 정밀하게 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 열자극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를 안쪽에서부터 수축시키며 시간이 지나면서 탄력을 되찾도록 유도합니다. 시술에 사용되는 장비는 에너지 종류에 따라 고강도 초음파, 고주파, 극초단파, 레이저까지 총 4가지로 나뉩니다. 고강도 초음파 장비는 울세라와 슈링크, 고주파 장비는 세르프와 인모드, 극초단파 장비는 온다. 리프팅 장비는 아니지만 피부 재생과 색소 치료 레이저로는 피코레이저와 클라리티2, 그리고 아비오와 CO2 레이저가 있습니다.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탄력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 EBD와 레이저 리프팅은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